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. 대로에 붙어 있는 땅입니다. 안녕하세요. 춘천 유튜브 이성길입니다. 오늘은 대형 음식점 자리나 개인 병원 짓기에 딱 좋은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요즘은 주차장이 넓고 잘 되어 있는 건물들이 선호도가 제일 높지요. 자연녹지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, 주차장을 넓게 뺄 수 있습니다. 인근에 전원주택단지가 조성되어 있고 서부 대성로에 붙어 있는 땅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총 면적은 이천백십팔 제곱미터입니다. 큰 대로를 사이에 두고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한쪽은 큰 면적 천구백이십사 제곱미터이고 건너편 쪽은 작은 면적으로 백구십사 제곱미터로 양분되어 있습니다. 합해서 총 이천백십팔 제곱미터고요. 이면 도로가 있어 양면이 도로에 접했습니다. 이면 도로로 들어가면 전원주택들도 있고요.
가자.
요양원도 있습니다. 인근에 골프 연습장도 있고요. 뒤쪽으로는 전원주택, 야산도 있고 경치가 좋습니다. 총 매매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백오십만 원이고 가격은 절충 가능합니다. 궁금한 점은 전화 공일공 오삼육이 일오팔팔로 전화 주시면, 어, 상세하게 설명 잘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하시고 건행하세요. 감사합니다.